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이미, 에, 밝았고, 아, 오늘 우리는 새해 들어서 첫 번째, 아, 주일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아, 새해는, 어, 주님 주시는 은혜 안에서, 어, 크신 축복을 받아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 한번 할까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에, 올해도 무엇보다도 <laughs> 에, 무엇보다도 우리 건강하시고 또 로또와 같은 이 일확천금을 얻는, 어, 그런 기적 같은 것은 없다 할지라도, 어, 여러분들이 그동안 꿈꾸고 소망하던 작은 바람들이, 어, 성취되는, 어, 작은 일들이, 어, 도저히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성취되는 기적 같은 일들을 많이, 어, 경험하게 되는, 어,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가기, 가는 과정을 보면, 어, 마치 우리들의 인생을 이렇게 보는 것 같은, 어, 그런 과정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린아이로 태어나서, 어, 자라면서 이제 성장통이라고 하는 자라는 과정 속에서 이제 성장통을 다 누구나 다 겪게 되죠. 어, 성장통을 겪고 난 다음에는, 어, 대학교에 들어가는 입시라고 하는 그 엄청난 시험의 경쟁을 또 뚫고 들어가야 되는 그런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또 입시가 끝나고 원하는 대학을 가든지, 원하는 대학은 아니지만 우리가 대학을 들어가든지 그런 과정을 거쳐서 또 삼 년, 사 년 혹은 육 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 많은 어려움과 시험의 과정을 겪고 나면 이제 그게 끝나는 게 아니라 또다시, 어, 바늘구멍만큼도 들어가기 어렵다고 하는 그런 또 취업의 문제, 아, 문제로 인해서 또 입시 경쟁이, 아, 입시 경쟁이라고 하는 건 입사 경쟁이 이렇게 뜨겁게 또 아주 전투적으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어, 입사만 하면 다 끝나고 이제 취직이 돼서 다 된날 거라고 생각하지만 또 취직하고 나면 또 이제 결혼해야 되잖아요. 또 남자와 여자를 만나서 한 가정을 이루기까지, 결혼하기까지가 참 또 여간 어렵고 힘든 일이 아니죠. 요즘 같은 세상은 더더군다나 결혼한다고 하는 것이 정말 기적 같은 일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많은 그 어려움의 시대를 우리가 거쳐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성장통과 대학 입시와 그 다음에 취업의 문제와 결혼의 문제를 골인하고 나면 이제 비로소 이제 정상적인 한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나 그 어느 과정, 그 과정을 보면 수월한 것이 하나도 없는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과 아픔과 시련과 눈물과 또 한숨과 괴로움들이 저 점철되어 있죠. 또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결혼해서 아름다운 낙원을 꿈꾸지만 사실 결혼하고 나면 또 여전히 계속해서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 어려움은 여전히 남아있고 풀어야 할 과제는 여전히 우리를 공격해오고 있고 그래서 힘들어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것이 인생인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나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거라고 그렇게들 생각했을 것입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에 그 지나기고 지루했던 그 종살이의 생활을 이제 끝내고 이제 출애굽을 하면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처럼 모든 것이 다 행복해질 것이고 이제 고난 끝 행복 시작, 이제 꽃길만 걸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들의 삶이었지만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흉흉히 일고 있는 저 홍해바다라고 하는 그 바닷 물결이 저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홍해를 건너가면 이런 새로운 새 천지가, 신천지가 다시 열릴 것이라고 하는 그들의 기대 속과 희망 속에서 그 엄청난 홍해의 기적을 그들이 경험했지만 결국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은 기나긴 세월의 사십 년이라고 하는 기나긴 세월의 그 광야 생활, 그 자갈과 모래와 흙먼지와 그리고 전갈들이 가시가 있는 그러한 광야의 길을 사십 년 동안 걸어가야만 했던 것이죠. 사십 년의 광야가 끝나고 나서 이제 요단 앞에 섰고 요단강을 끝나 건너고 나면 이제 가나안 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 요단강만 건너가고 나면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그 행복한 그 땅을 우리가 가, 갖게 될 것이고 그 안에서 진정 고난과 고통과 아픔과 슬픔도 없는 그런 참 행복한 세상을 만날 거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요단을 건너고 나서 여전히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그 여리고성 아니겠습니까? 견고한 여리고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나면 마치 행복이 다 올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정복 후에도 좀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계속 경험하고 있는 그것이 어쩌면 우리의 인생사와 너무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까지 들어갈 때 그 어느 것 하나 쉽게 지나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렇지만 하지만 이런 과정이 없이는 결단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해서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걸어가는 수 순간순간마다, 한순간순간마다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의지로 감당할 수 없었던 수없이 많은 기적들을 경험하면서 그 기적들의 발판 위에서 가나안 땅까지 들어갔다고 한다면, 어쩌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짧은 우리의 인생사 속에서 점철되는 이 많은 과정들 속에서 어쩌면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지켜나가야 되는데 그 과정 속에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의지, 우리의 의지로 할 수 없는 것, 그것이 뭐냐면 바로 기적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기적이란 우리의 노력이나 의지로만은 절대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작은 믿음의 헌신 안에, 헌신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덧입혀지면 그때 우리의 생애에도 수많은 기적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 시작하는 한 해, 또 우리가 아무도 걸어가 보지 못했던 이 새 한 해를 지나가면서 우리는 로또 같은 큰 엄청난 일확천금에 떨어지는 그런 축복은 아니라, 그런 기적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옮길 때마다 그 발걸음 닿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기적이, 기적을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여러분들 기적을 원하십니까? 기적을 원한다면 우리가 기적의 현장으로 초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여행을 떠나봐야 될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지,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 때 우리의 삶 속에서도 기적이 일어나야 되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까지 가는 그 과정의 한 길목에서 지금 출애굽을 해서 홍해를 건너가지고 광야에 사십 년을 지나서 수없이 많은 어려움과 그 고통 속에서 지내오다가 시험을 거쳐서 이제 비로소 저 요단강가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제 요단강만 건너가게 되면 그들이 지금까지 꿈꾸었던, 희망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저 요단강을 건너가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갈 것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수심이 낮아가지고 바지를 걷어가지고 바지를 많이 얻어가지고 올려가지고 건널 수 있는 그런 강가가 아닙니다. 그런 시내가가 아니거든요. 물론 또 <clears throat> 그 강을 헤엄쳐서 건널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많은 사람들을 옮길 수 있는 배가 준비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당장에 다리를 놓을 수 있는, 다리를 건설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는 홍해 바다 앞에서 일어났던 기, 기적들을 회상하면서 다시금 어쩌면 하나님의 그 기적의 역사가 이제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그 사실들을, 그 순간들을 기억하고 있으면서 바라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번에도 홍해 바다를 갈라주셨던 것처럼 그렇게 갈라놓으시고 그리고 건너가는 그러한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원하고 있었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방법을 쓰지 아니하고 이사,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흐르는 강물에 발을 담그고 그리고 건너가라는 거예요. 강물을 건너가라. 강을 멈추게 하지 아니하고 그 강을 건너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누가 봐도 안 되는 일이죠. 불가능한 일입니다. 아무런 장비도 없고 게다가 지금 제사장들은 어깨에다가 법궤를 메고 있었고 또 이스라엘 많은 백성들은 그들의 생필품을 가지고 가기 위해서 많은 짐꾸러미들을 다 등에 메고 어깨에 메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가능한 그, 그것은 진짜로 불가능한 것들 뿐입니다. 불가능한 것은 그 단지 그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성경은 자세하게 우리가 말씀해주고 있는 건데 그 시기가 어떤 시기냐면 십오 절 말씀 보니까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물이 넘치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요단, 요단에 이제 곡식 거둘 때가 되면 그때가 되면 이제 우기가 오게 되고 우기가 오게 되면 강, 강이 범람해서 큰 강줄기를 이룬다는 거예요. 제가 이스라엘에 가가지고 요단강을 몇 번 가봤는데 요즘은 요단강에 가면 물이 굉장히 조금이에요. 이렇게 조금밖에 없어. 그래서 처음에 가서 깜짝 놀란 거는 뭐냐면 아니 무슨 요단강 건너가는데 뭐 그렇게 어렵냐. 이렇게 좀 작은 폭은요 막 뛰어가지고 우리 예찬이 같은 경우는 넓이 뛰기를 잘해가지고 막 뛰어가지고 한번 휙 뛰면 그 넘어갈 수 있을 만한 그런 강도 있고 좀 넓어봐야 한강만큼도 안 되는 그러한 작은 아주 작은 한강이 뭡니까? 한강의 절반밖에 안 되는 그런 작은 강인데 이 강을 왜 못 넘어갈까? 이것 때문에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했을까? 그런데 지금은 위에서 많은 물들을 다 빼니까 필요한 그 지역마다 동네마다 물길을 다 뽑아서 쓰니까 물이 그렇게 말랐죠.
어, 제가 자라던 속초도 가면 설악산에서 속초로 내려오는 그 물줄기가 바닷가까지 내려오는 물줄기가 그 동네 저 바닷가까지 큰 물줄기가 내려왔어요. 근데 지금은 가보면 그 모든 물줄기가 싹 말라버렸어. 비가 안 와서 마른 게 아니라 사실은 내려오는 물줄기들을 중간중간에 다 끄집었으니까, 그러니까 물줄기가 다 말라버린 것을 볼 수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에 가니까 요단강이라고 하는 강폭이 굉장히 작고 물의 수심도 굉장히 낮아요. 그런데 오늘 그 이 당시를 뒤돌아서 올라가서 추론해 보게 되면 그 강폭이 얼마나 넓었는지를 가보면 그 흔적들이, 물이 흐르는 흔적들이 특별히 그 곡식 거둘 때가 되면 그러면 엄청난 물이 흘렀던 흔적들의 그 폭들이 있고 많은 물들이 수심이 깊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폭의 넓이라든지 그리고 깊이라든지 그리고 물이 흐르는 그 우레와 같은 소리를 내면서 내려가는 물의 소리, 그 속도들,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 요단강을 건너가면 저들에게 주어진 진정한 행복, 기쁨, 만족이 다 있을 것 같지만 그들은 그것을 건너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두려움과 공포가 저들의 심장을 짓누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태가 이 정도가 되니까 사람들은 환경에 따라서 사람들의 마음에 움직일 수밖에 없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태가 이 정도 되고 그리고 되니까 슬슬 원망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불만이 나오기 시작하고 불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없으니까, 희망이 없으니까 사람들의 마음은 더 강팍해지기 시작했고 더 폭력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그 많은 사람들은 다시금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우리 이제 다시 이제 애굽으로 돌아가자. 여 강물에 빠져 죽는 것보다는, 여기서 굶어 죽는 것보다는 차라리 애굽에 가서 애굽의 종살이로 노예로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좋겠다라고 하는 과거를 회상하며 과거를 돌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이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요단강가에서 절망과 좌절과 한숨 속에서 모든 꿈도 사라지고 이제 희망도 없고 이제 불평과 불만이 최고조로 달았을 그때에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삼킬 듯이 달려오는 요단강가에 발을 담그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순간에 저들의 눈앞에 기적이 나타난 것이지요. 흐르는 강물이 멈춰서고 물벽이 세워지고 그리고 그 강이 마른 땅같이 드러나서 대로가 생겼습니다.
기적이 필요한 그 순간에 그들 앞에 지금 기적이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라고 우리는 의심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겠느냐고 또 그 사실에 믿지 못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한지, 어떻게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 건지 사람들은 의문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렇다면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진정한 교훈이 무엇일까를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깨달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제사장들은 공포와, 제사장들에게도 여전히 공포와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 역시 우리와 성정을 똑같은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흐르는 물 속에서, 그 강물 속에서, 그 시퍼런 강물이 우리와 같은 소리를 내고 지나가는 쏜살같이 흘러내려가는 그 강물 앞에 아무런 연장과 도구도 없이 법궤를 메고 들어간다는 것은 공포와 두려움 그 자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강가로 들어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였기 때문입니다. 신뢰란 자신의 생각과 방법, 그리고 경험, 이성, 두려움, 공포, 염려 같은 것들을 절대자이시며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 다 맡겨드리는 것, 그것이 진정 신뢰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절망적인 환경 앞에서 두려움에 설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그런 나를 완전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인생의 그 삶을 맡길 뿐만 아니라 나의 모든 가치와 나의 모든 의지까지도 주님 앞에 맡겨드리면 그 순간 두려움은 사라지는 것을 넘어 우리가 진정 우리의 삶 속에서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간과해야 될 정말 중요한 그 말씀 중에 절대로 잊어서는 아니 되는 절대적 진리가 있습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이 새로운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 새해 가운데 정말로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경험하고 싶었던 하나님의 그 어마어마한 기적을 정말 누리고 싶으십니까? 전혀 반응이 없는 거 보니까 나는 기적 따위는 필요 없습니다. 그냥, <laughs> 그냥, 그냥 하루하루 그냥 살아가면 되지 뭐. 죽지 못해 살아가는 인생이지 뭐. 그 기적이 우리에게 일어날 리는 만무할 것이고 기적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연약한 존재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정말 먼지 같은 존재지요. 티끌 같은 존재이지요. 자그마한 바람 앞에도 흔들릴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연약한 존재이지만 절대로 간과하면 안 되는, 절대로 우리가 붙잡고 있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반드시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기적을 원하십니까? 기적은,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능력을 초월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런데 그 기적이 그 기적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뭔가 인간의 헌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기적의 한 모퉁이에는, 기적이라고 하는 그 기적의 역사 속에 그 한 모퉁이, 작은 모퉁이 속에는 반드시 인간의 헌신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요구인데, 지나고 나면, 지나가서 나고 나면 그 요구가, 그것이 아무것도 우리에게 정말 별 볼 일 없는 아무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당했을 때 그 요구는 우리에게 너무너무 큰 것으로, 너무너무 힘든 것으로, 너무나 어려운 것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순간마다 기적을 행하시기에 앞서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보고 싶어 하신 게 있어요. 그 보고 싶어 하시는 게 뭐냐면 우리의 헌신입니다. 우리의 자만한 믿음의 헌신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물어요. 너희에게 진짜 믿음이 있느냐? 네가 정말로 기적을 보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그 믿음을 내게 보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믿음을 보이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요구하는 요구가 있어요. 그 요구의 요구, 하나님의 그 요구, 곧 그것을 우리의 입장으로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시험인데, 반드시 그 시험을 통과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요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나고 나면 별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 상황에 접해 있으면 그 상황 앞에서의 그 요구는 너무 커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어려워요. 그 요구를 들어서 믿음으로 결단하기까지가 너무 힘들고 너무 어려워요. 그 믿음의 요구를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은 그 믿음의 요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기적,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기적 앞에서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 기적 앞에서 무너져요. 그 기적 앞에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불평한다고요. 왜? 환경이 너무 어려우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흐르는 강물 속에다 발을 담그는 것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진짜 힘들고 어려운 일이에요. 이거는 죽음을 담보하지 않으면 아무도 그 흐르는 강물 속에다가 발걸을, 발을 넣을 수 있는 그러한 담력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지나고 나서 보면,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 보면, 이후에 보면 사람들이 강물 흐르는 강물 속에 물 발을 담근다는 건 아무것도 아니는, 아무 어려움이 없는 그런 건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이런 요구를 하고 계셔요. 저 들녘에, 베데스다 들녘에 장정들만 오천 명이 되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오천 명이나 되는 그 장정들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에 남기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필요했던 하나님이 요구하셨던 요구는 다름이 아니라 도시락 하나 있냐는 거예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두 개가 들어있는 도시락 하나, 그 하나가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를 남기는 그 기적의 현장 속에 요구했던 것은 도시락 하나 같은 그 요구했어요. 그러나 그 당시에 그 도시락 하나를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드린다고 하는 것은 너무너무 어렵고 힘든 요구라고요. 인간의 생각으로는, 인간의 상식으로는, 인간의 합리적인 방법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 도시락 하나를 드린다는 것이 너무 어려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드린다는 것이 너무 어려운 거지만, 그러나 그것이 드려졌을 때 그것을 통해서 오병이어의 어마어마한 기적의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돌아보면 그 도시락 하나가 뭐 그렇게 대수롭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굉장히 큰 거를 요구하는 것 같이 느껴져요. 그 당시에는 어마어마하게 큰 것처럼 느껴진다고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기적을 행하실 그때 우리의 헌신은요, 지나고 나면 아주 작은 거라고. 사르밧 과부가 빵 한 조각을 마서 엘리야를 대접했습니다. 엘리야를 대접하는 사르밧 과부의 빵 한 조각을 통해서 그 사르밧 과부의 집에 기름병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하고 밀가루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는 날마다의 기적을 그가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은 대단한 헌신이 아니라, 대단한 요구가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마지막 그 밀가루 한 덩어리, 그리고 기름 그 한 방울, 그것이 그의 그가 드릴 수 있는 헌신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것이지요.
주님께서 오셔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주님의 어마어마한 생명의 기적이 어디서부터 옵니까? 주님의 그 생명의 기적은, 아무도 할 수 없는 생명의 기적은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어, 오라버니가 죽어있는 무덤에, 그 돌 무덤에 돌을 옮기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돌을 옮기는 것이 뭐 그렇게 대단하겠습니까? 돌아보면 별거 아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돌을 옮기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그 기적, 하나님의 역사, 죽었던 자가 살아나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도저히 발을 담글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그 발을 담글 수 없는 그 두려움과 공포를 뛰어넘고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돌아보면 그 순간순간마다, 그 어려운 순간마다 홍해를 건널 때도 광야를 지날 때도 반석에서 물이 나지 않을 때도 먹을 것이 다 떨어져서 광야에 먹을 것이 없을 때도 하늘 문을 열으셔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그들의 갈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을 회상하며 그 하나님을 돌아보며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저 제사장들과 여호수아가 믿었을 때 그들은 그 두려움을 담대하게 내려놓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고 그, 그 강물 속으로 뛰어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강물을, 그 흘러내리는 강물을 막으시고 강벽을 만들어서 그리고 그 땅을 메마른 땅처럼 넘어가게 하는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라고 하는 새해 강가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이천이십일 년에 이 강을 어떻게 넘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새로운 두려움이, 새로운 공포가 끊임없이 우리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수없이 막 크고 작은 일들이 우리를 휩쓸어 휘몰아치면서 우리를 두려움에, 공포에, 염려에, 걱정에 그렇게 우리가 쌓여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새롭게 시작하는 이천이십이 년의 새로운 강가에 우리가 믿음의 발걸음으로, 믿음으로 이 강폭에 물을, 발을 담그는, 그래서 믿음으로 강을 담그고 믿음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작은 헌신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일 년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크고 작은 기적을 경험하는 그러한 은혜의 시간들이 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가는 길목 길목마다 장애물을 두시되 그 장애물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그리고 우리의 헌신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은 그 장애물이 오히려 기적이 되게 하는 기적의 역사를 만들어 가신 것을 우리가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주님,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라고 하는 새로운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았던 이 험난한 강물 앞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의 눈을 밝혀 뜨사 우리의 길을 밝히 여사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요구의 헌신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응답하게 하시고 그 요구를 통해서 그, 그, 그 우리의 삶의 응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크고 작은 기적들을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한 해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